안녕하십니까, 달감독입니다. 오늘은 좀 차분하게 시작을 합니다. 얼마 전에 호텔 숙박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떡할까 하다가 올해 서른이 되는 아는 동생이 있어서 집콕도 지겨운데 밖에서 하루 보자고 해서 만났습니다.
너무 심심한 것 같아.
야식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 동생은 유니스트를 졸업하고 스탠드업 코미디언이 되고 싶어서 상경한 동생이에요. 이 친구는 유튜버 선배이기도 하고 해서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와 서로가 생각하는 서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선배로서 우려되는 점 있나? 앞으로 이런 고난이 올지도 모른다.
뭔가 그리고 또 형의 나름의 논리가 이게 확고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반대 세력이 이만큼 올라오고 있어도 나중에 혹시나
음. 아, 좀 세게 이제 치고 들어올 수 있, 음.
아 진짜 아 그러니까 그냥 댓글은 그냥 솔직히 관리하면 돼요.
음.
댓글은 관리하면 되는데 다른 유튜버 같은 사람이 형을 찝는다던가, 예, 그래서 악플이 지금 뭐 한 뭐 열 개 중에 두세 개가 달리면은 나중에는 악플이 구십구에 선플이 일 이렇게 되는 영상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거든요.
저격한다가, 음. 음.
그건 그런 거를 좀 열 명 중에 한 세 명은 유승준 진짜 극렬하게 욕하는 사람들, 그리고 한 두 명은 유승준을 약간 어, 이 정도 너무 심한 거 아니냐?
호응하는 사람들. 음.
너무 선정성으로 지금 그러니까 이게 광고하듯이 음. 뭔가 유승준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처벌한 거 아니냐? 그리고 나머지 한 오는 솔직히 관심 없을 거예요. 욕을 먹어야 될 사람들한테 욕을 하는 거는 맞아요. 그게 언론의 순기능이고 그걸 사람들 앞에서 되게 가소롭게 가볍게 생각했으면 정치인이든 연예인이든 욕을 먹어 마땅하고 그거에 대해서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그거에 얹어서 사실은 욕할 필요가 없는 부분까지 욕한다던가 분위기에 이제 선동돼서 그냥 한 사람은 이제 저 사람 죽이자, 저 사람이 이제 목 매달 때까지 욕해보자, 목 매달고 나면은 다른 사람 목 매달게 하자, 이런 족속들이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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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한국에는.
음.
저는 그걸 선동하는 사람이 되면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앞으로 그렇게 흘러갈 걸 조심해라.
그런 측면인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러면 지금은 사실은 전혀 상관없을 것 같고, 지금 요 정도 이슈 꼬집기는 사실은 되게 적절하고 건강한 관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오고 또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건 되게 긍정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아직은 편집하고 내가 말한 이슈에 내가 만든 동영상에 사람들이 어, 싫어요보단 좋아요의 개수가 많고 호응도가 높아서 단지 그거가 기분 좋아.
네. 음.
내가 사실은 뭐 시사 유튜버도 아니고 딱 그 말대로 경험치라는 그 제목처럼 내가 그냥 단순하게 내 입장에서 그냥 경험한 이런저런 주제 이슈들을 그냥 같이 한번 그냥 뭐 내 얘기가 듣기 좋은 사람 듣고 뭐 아니면 아니고 뭐 그렇게 그냥 해보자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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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유승준 일 탄은 진짜 나는 그냥 코미디처럼 스탠드업 코미디처럼 가볍게 약간 재치 있게 위트 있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그냥 니는 뭐 이제 실제로 어떤 감흥이 있어?
음. 음. 네.
서른이 된다는 어떤 그 숫자의 바뀜에 있어서.
음, 당장에 막 확 뭐가 제 삶이 변할 거라는 그런 것보다는
음.
약간 마인드의 어떤 전환점은 되는 것 같은? 약간 뭐 그냥 따지고 보면 뭐 새해마다
마인드의 전환점? 잘 살아야겠다? 음.
사람들이 뭐 목표를 하고 다짐을 하고 뭐 내년에는 뭐, 뭐 해야지 뭐 안 해야지 뭐 이런 계획 세우듯이 이십 대는 어땠으니까 삼십 대는 어때야겠다 정도의 다짐 같은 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벌써 서른이야?
음.
가 생기는 것 같고, 와, 내가 삼십이구나. 왜냐면 저는 집에서 막내거든요.
그렇지.
누나가 서른일 때도 되게 아, 뭔가 시간이 어, 빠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집안에 진짜 막내 막 일곱, 여덟 살 뭐 이때 기억부터 해서 십 대 때 기억이 어떻게 보면 되게 주를 이루고 있는 집안의 막내였는데, 그 집안의 막내가 이제 서른 살이라고 하면 사실 그냥 사회 통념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이 스무 살이면 아직 애잖아요.
우리 누나가 벌써 음. 음.
그러니까 성인이라고 하더라도 애 느낌인데 서른 살 하면은 모르겠어요. 형님이 느끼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애는 아니구나의 나이, 어, 애는 아니구나.
아, 내 느낌도 그래.
그러면 약간은 뭐 어디 사회에 어떤 소속이 되면은 아직까지 막내 취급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제는 애 같진 않겠구나. 앞으로의 삶을 지금 삶의 어떤 전반전이라고 생각했다면 뭐 후반전까지는 아니겠지만 이제 삶을 조금 더 성숙하게 약간 바라볼 수 있는 나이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른 살에 약간 의미를 두고 있었던 게 되게 많고, 왜냐면은 그러니까 엄마가 항상 얘기하셨던 게 제가 공대 나와서 딴짓하고 있으니까 서른 살까지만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봐라. 그러니까 이십 대 때까지만. 그리고 서른 살까지 자리를 못 잡으면 어 이제는 뭐 그때 가서라도 시험을 준비하든가 뭐 남들이 하는 것처럼 해보자. 뭐 공부머리는 있을 거니까 라고 얘기를 늘 했었는데 그 나이가 된 거죠.
음.
사실 솔직히 자리 잡았냐고 물어보면은 아예 못 잡았고, 근데 그게 한 일 년만 이 년만 이러고 좀 더 가는 거죠. 그래서 한 일 년만 더 해보면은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고, 사실 올 한 해도 되게 돈 걱정을 많이 하면서 살았었는데 특히나 작년에는 되게 그게 심했고, 뭐 유튜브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고, 되게 직업 외적인 영역은 아닐 수도 있겠다. 솔직히 그냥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되게 뭔가 아, 이게 주 직업이 되기에는 너무 불안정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어, 계획해서 예측해서 전략 세우고 접근했을 때 이 정도를 결과를 도출할 수 있으면 이것도 뭐 이제 메인 직업으로 생각해도 되겠다라는 수준이 됐고, 그래서 음 근데 그러는 와중에 이제 삼십 대를 저는 딱 맞이하기 앞서서 저는 항상 돈이 제 인생의 좀 메인이었거든요. 왜냐면 우리 집에서 좀 불화가 있는 이유에 사실 거의 구십 퍼센트가 저는 돈 때문이었다고 늘 생각해왔고, 십 대 때부터. 그러니까 아침에 눈, 눈 뜰 때부터 막 부모님 싸우는 소리로 깨요. 당장에 막 시험을 며칠 앞두고 있고 이런 상황에도 엄마 아빠가 싸우는 소리 때문에 막 깨고, 그런 삶을 계속 사니까 아, 결국 내용 들어보면 돈 때문이고, 돈을 졸라 많이 벌면 우리 집이 행복하겠구나. 왜냐면 실제로 돈 문제가 없을 때는 음. 서로 되게 친하고 가까운 사이들이고, 근데 돈만 엮이면은 누나들도 짜증내고 엄마 아빠 싸우고 저도 되게 자존감 낮아지고, 이걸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항상 돈 돈 돈이었는데 지금은 사실 저한테 돈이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겠다라고도 생각이 음. 들었어요. 그래서 어? 월에 진짜 이삼백만 원만 안정적으로 벌어도 떵떵거리며, 떵떵거린다기보다는 이제 뭐 진짜 막 낭비하면서 사치 부리면서 살진 못하겠지만 지금 쓰는 대로 먹고 살면은 아무 불행이 없겠다 싶은 정도의 돈이 저한테는 이삼백만 원이거든요. 음. 지금 이미 빚을 한 백만 원 끼고 있는데도, 월에 백만 원씩 갚아야 될 돈을 끼고 있는데도 뭐 이삼백만 원만 벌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약간 다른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한 스무 살 때쯤에 진짜 철없었을 때 돈 걱정을 적어도 제 스스로의 어떤 삶에서는 걱정 안 해도 됐을 때, 뭐 용돈 다 쓴다던가 아니면 뭐 과외해서 용돈으로 벌어 쓴다던가 그러고 있을 때를 생각해보면은 그때 꿈꿨던 것들이 있거든요. 좀 허무맹랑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저는 제 개인적인 행복도 좋은데 좀 세상에 약간 도움되는 일들을 하면서 살고 싶었어요.
음, 음. 예를 들면.
저는 고등학생 때도 의대에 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가고 싶은 목적은 딱 하나였어요. 오지에 의료봉사 가서 음. 봉사하다가 죽는 게 꿈이었거든요. 음. 포탄 같은 거 맞아가지고. 실제로 그 현실을 맞닥뜨리면 이렇게 말, 쉽게 말할 수 없겠지만 음. 그런 삶이 되게 멋있어 보였고, 그렇게 살아도 후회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꿈들을 꿨는데 현실적인 것들이 이제 맞닥뜨리면서 되게 많이 꺾였죠.
음.
거의 정반대까지 갔어요. 내가 행복해야 남들 행복하게 할 수 있다.
음.
내가 행복하려면 돈이 필요하고 래퍼들이 돈 자랑하듯이 저 정도로 돈 많이 벌면 나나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까지 다 행복할 수 있겠다 라고 살, 생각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그들의 몫이 있는 거고 또 삶에서.
음. 음. 음.
그냥 결국에는 저는 제가 보람을 느끼면서 재미를 느끼려면 하는 일 자체가 좀 약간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이었으면 좋겠고, 어쨌거나 코미디로 뭔가를 해보고 싶다고 지금은 마음 먹었으니까 거기서 찾아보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면서 토크 콘서트 이런 걸 해보는 이유도 사실 뭐 김제동 이런 사람들이 욕을 되게 많이 먹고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뭔가 동기부여를 받았다던가 뭔가 생각의 전환을 맞아서 자신의 삶을 좀 더 잘 살게 됐다던가 아니면 코미디 하는 모습을 보고 누군가가 어 되게 우울한 삶에서 약간 벗어났다던가 이런 이야기들은 많으니까 그런 걸 해보고 싶은 것 같고, 사실 돈 문제가 저는 완전히 해결되고 나면 삶이 되게 재미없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저한테는 너무 사실 처절한 기준이었고 목표였으니까 그게 없어지면 그러니까 삶의 난이도가 진짜 그러니까 헬 난이도에서 갑자기 완전 이지로 떨어지는 거예요.
음. 너무 뚝 떨어질 것 같아. 쉬움으로.
예. 그러면 그냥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일 좀 하다가 밥 먹고 놀다가 자고, 이거는 저는 되게 의미 없고 보람 없을 것 같아서 지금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돈 걱정 없을 만큼 돈을 벌어보고, 그리고 뭐 가족들이나 이런 경제적인 문제들이 좀 해결이 되고 나면 하고 싶은 걸 좀 해보고 싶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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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렴풋이지만 이 삼십 대에 십 년 동안 이 삼십 대에는 이룬다라는 느낌으로 받아야 될까?
네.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아, 삼십 대 안에는 이거 이런 이런 일을 해서 뭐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두루뭉실한 그게 있나? 타겟 목표 같은 게 있나?
음,
지금 막연하겠지만 약간 대략적이라도.
음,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뭐 유튜브 하고 있는 걸 좀 잘 해서 충분히 돈 걱정 없을 만큼 안정적으로 만들어 보고 싶고, 근데 결국에는 만약에 제가 오프라인으로 나갈 수 있는 일이랑 유튜브 둘 중에 선택하라면 저는 오프라인으로 나가는 걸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마이크 드는 거, 그게 스탠드업이든 뭐 엠씨든 강연이든 간에. 근데 그걸로 그냥 꾸준히 문제없이 살아갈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 되면은 그 일들을 일단 계속 꾸준히 갖고 가고 싶고, 그렇게 만드는 게 일단 삼십 대의 목표.
음,
근데 그거에 좀 더, 더 잘 풀리면 좋겠죠. 잘 풀리면 좋겠는데 옛날에는 기준을 세워보라고 하면 그런 걸 세웠거든요.
음,
아, 유튜브 백만을 찍겠다.
음, 음,
뭐 돈을 몇, 몇십억 모으겠다. 그리고 뭐 나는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보다는 제 개인적인 그냥 인간으로서의 어떤 성장 같은 걸 하고 싶어요.
음, 이제 성숙해지면서 성장하고 싶다.
그냥 그, 그쵸. 좀 마음적으로나 뭔가 사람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나 아니면 일에 대해서도 막 확 타올랐다가 이렇게 팍 가라앉고 이런 게 아니라 꾸준히 할 수 있는 그 스스로 약간 진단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음,
아, 내가 나는 이런 종류의 사람이니까 이랬을 때는 어떤 식으로 약간 대처를 해야 되고 이런 게 약간은 이십 대를 살아오면서 쌓였으니까.
음, 음, 음. 들어보니까 그거다. 서른이란 나이는 스스로를 조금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나이가 됐다라는 것으로 봐도 되겠네, 그지?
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뭐 뚜렷하게 뭐 몇 년 전에 목표처럼 뭐 좋은 차를 사겠다, 뭐 집을 뭐 멋진 걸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어, 뚜렷한 어떤 뭐 그런 경제적인 목표 이런 것보다는 나 자신이 성장하는 게 그게 얼마만치가 되더라도 일차적으로는 그냥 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뾰족한 어떤 물질적인 게 아니라 음,
음, 음, 음, 네. 음, 왜냐면은 저는 그걸 느꼈어요. 약간 목표를 세우고서 만약에 이루었을 때의 그, 그게 되게
허탈감? 걱정스러워.
약간 경험한 바가 있고 그거가 이제 올 날이 머지않았다고 약간 설레발일 수도 있지만 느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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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제가 고등학생 때 뭔가 전교 일 등을 해야겠다.
음, 음,
근데 열심히 했고 전교 일 등을 딱 했어요. 그때까지의 성취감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는 성취감들이었지만 이루고 난 직후에는 되게 팍 퍼지는 거죠.
음,
그래서 고이 때 오히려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고삼, 그러니까 고이 말에 이제 전교 일 등을 딱 하고 나니까 고삼 때는 사실 다시 세울 목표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뭐 대학, 대학 이렇게 했지만 그게 저한테는 뾰족하고 와닿는 목표가 되지는 않았던 게, 그렇게 살면서 어떤 기준을 세우고 목표를 이뤄봤을 때 허탈감이 있었는데 사실 이십 대 내내 제 사실 이십 대 초중반 때는 아니었죠.
음, 음,
이십 대 후반에 그 모든 시간 동안 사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벌고 나면 근데
또 허탈해질 것 같아.
그쵸. 이게 소비 말고는 그래서 진짜 많이 벌면 그냥 좋은 데 쓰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음,
기부를 하고 싶고 그냥 필요한 데 있으면 나눠주고 싶고, 음. 아예 진짜 예를 들어서 마흔 살에 제가 백억을 모으잖아요.
음,
그럼 백억 그냥 전 재산을 기부해버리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해요.
음,
이걸 가족들한테 말하면은 진짜 두드려 맞겠지만 더 이상 그런 좀 긍정적인 동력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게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이제 그 긍정적인 동력을 만드는 과정을 겪고 싶은 거죠. 삼십 대 때는.
음, 음.
그러니까 돈이나 뭐 이런 좀 절체절명의 어떤 되게 거대한 목표가 아니더라도 일상을 살아내는 법이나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건데 그 좀 마지못해 사는 것들이 있잖아요. 마지못해 사는 삶, 그렇게 살고 싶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낮에는 그냥 진짜 하기 싫지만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하고, 그러면 삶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고.
그래서 출근하고 그냥 쳇바퀴 돌듯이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이십 대 후반 때는 그게 되게 차라리 그런 삶이 행복하겠다라고 생각도 되게 많이 했죠.
또 했고.
왜냐면은 너무 불안하고 너무 자존감이 내려가니까 싫어도 싫은 일을 하면서 어차피 하고 싶은 일을 해도 싫은 순간들은 오게 마련이고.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포기는 그렇지만 또 얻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나도 삼십 대 영화 이제 시작해가지고 그때 참 진짜 내가 그랬어. 막 유명한 사람들하고 이래가지고 나도 한 삼십 대 중반에 봉준호랑 뭐 이런 사람들처럼 입봉해가지고 팍팍팍 해야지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내가 뭘 놓쳤냐면, 너는 안 그래.
네. 음.
너는 안 그런데 내가 보니까 나는 뭘 놓쳤냐면 내 거를 만들 생각을 못 했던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남의 영, 영화 자체가 좋아가지고 영화 만드는 그 과정이 너무 좋아서 굉장히 열심히 했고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주변에 야 너는 우리 중에 입봉 제일 먼저 하겠다는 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그게 좋아서 다른 조감독으로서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그 테크니션으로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던 거지 크리에이터로서 창작자로서 내가 따로 뭘 해둔 게 없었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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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영화사에 나와서 일을 열심히 하고 일이 성과가 좋고 일이 잘 되고 나면 난 집에 와서 그 만족감에 그냥 뭐 그냥 여유를 부리고, 사실은 더 큰 미래를 준비하려면 피곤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게 내, 나만의 이야기가 뭘까라고 생각하면서 좀 더 막 시나리오를 쓰고 이렇게 했었어야 했는데, 나는 조감독을 열심히 생, 생활을 하면 그냥 어, 조감독 잘하니까 너 이제 감독 입봉할 때가 됐다 해서 제작사에서 시나리오를 하나 줘서 어떻게 보면 내 거기서 내 이야기를 조금 접목시켜가지고 난 그렇게 자연스럽게 입봉되지 않은 그 옛날에는 그랬거든.
음. 음.
나는 그 부분에서 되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지. 그래서 삼십 대 중반이 그 나이가 되고 어 그런 기회가 나한테 안 오고 점점 나한테 그냥 부탁만 하는 감독, 뭔가 나한테 감독을 해봐라는 기회는 안 주고, 처음에는 그 사람들 욕했어. 나한테 일만 부려먹고 자기 원하는 것만 하고 나는 안 키워주는 건 안 끌어주는 거라고 뭐 원망을 했는데, 그게 지금 생각하면 잘못된 거였다.
음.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알아서 컸어야 되는 건데, 나는 자연히 열심히 일하면 어, 너 수고했다.
음.
다음 감독은 너 해.
음.
남는 시나리오 이거 해가지고 한번 해줄 테니까 너 한번 만들어봐. 근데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영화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갖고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수십억이 필요한데, 내가 나 스스로가 테크니션이 아니라 창작자로서 뛰어난 뭔가를 가지고, 가지고 있었다는 걸 증명을 해봤어야 되는데 일만 죽어라고 한 거야.
음. 음.
그래, 너 스케줄 잘 짜고 사람들하고 negotiation 잘하고 뭐 이런 거 잘하는 거 좋아. 네 이야기는 뭐야? 이랬는데 내가 갑자기 거기서 이, 이, 이 질문을 나 스스로한테 했거든.
음.
말문이 막히더라고.
음.
잠깐만, 내가 그래 어떤 영화를 하고 싶었지? 라고 해서 시나리오를 끄적끄적한 걸 들춰보니까 박찬욱 따라하고 김기덕 따라해놓고 막 홍상수 따라해놓고 막 엉망인 거야.
음. 음.
그래서 한 삼 년을 방황한 것 같아, 삼십 대 중반을.
음.
근데 웃긴 게 지금 너희들 삼십 대 중반에 보잖아.
음.
다 그 시기를 겪, 겪는 거야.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laughs> 네가 나나 내 주변에 다른 그 삼십 대, 지금 삼십 대 중후반에 있는 동생들에 비해서 그 시기를 한 삼, 사 년 빨리 겪은 것 같아.
음.
스탠드업 코미디를 좀 남들보다 일찍 시작해가지고 일찍 서울에 올라와서 어, 부딪혀 보면서 내가 널 봤을 때는 물론 삼십 대를 살면서 그냥 그때그때 네 나름의 고민도 있고 뭐 그렇게 하겠지만 나나 내 다른 어떤 후배들처럼 통째로 삼, 사 년을 멘붕이 와가지고 날려버리는 그런 일은 없지 않겠는가.
음. 음. 스탠드업 한 이십 분짜리, 십오 분짜리 유니스트에서 했던 거 그걸 올렸는데 거기에 사실 달린 댓글만 보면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스탠드업 코미디언이거든요. 네, 뭐 누구보다 잘하니, 뭐, 뭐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 사람만한 사람 없다니.
음, 음,
실제로 뭐 올린 <laughs> 영상 자체가 거의 없으니까 뭐 누구보다 재밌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올라와 있는데 그때는 그거에 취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야, 나는 그 정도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도 시간이 지나서 되게 힘든 시간들을 오히려 겪고 나니까 자기 혐오가 생기는 거예요.
음.
아, 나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예, 그러니까 그, 그, 그거를 다 잊고 나서 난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스물아홉 살을 먹었는데 유튜브를 하려고 봐도 내가 아는 전문 지식이 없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구나.
자기 혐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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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난 이십 대를 버린 건가? 뭔가 이런 생각들에 휩싸이고 있을 때 그때 영상들을 막 되돌려 봤던 때가 있는데
음, 음,
그때 댓글들을 되새겨 보면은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봐줬을 수도 있는데 내가 지금 내 스스로가 이렇게 나를 못 봐주고 있구나. 그러니까 스스로 사실 타인한테 들어야 할 말이 아니라 자기한테 들어야 할 말인 것 같아요.
음, 좀 힘이 되고 잃어버린 나를 찾아줄 때가 있다.
<clears throat> 그, 저 그런, 예, 그런, 그렇게 봐주는 사람도 있다라고 사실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고.
음, 음. 나는 영화를 위해서 영화를 봐야 되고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영화를 보다 보면 우리가 나와 있, 보는 영화들은 대부분 잘 만들어진 영화잖아.
음, 음, 그쵸.
보면 자존감이 내려가.
음,
와, 저거 어떻게 저렇게 했지?
음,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지?
하, 그럼 나는 영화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이미 저렇게 좋은 감독들이 나와서 저렇게 작품을 다 만들어놨는데 굳이 내가 라는 생각을 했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저거보다는 규모는 작지만 나는 나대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음. 음. 음.
그러면 또 용기 내서 해볼까? 그게 계속 이 나이가 먹도록 지금 네 나이 하는 것처럼 내 나이 때도 계속 그게 오는 것 같아. 엎치락 뒤치락.
음.
돈 벌어도 내 주변에 친구들 돈 벌어도 마찬가지더라고.
음.
돈이랑은 상관없는 것 같아. 나의 어떤 그 존재감에 대해서 인식하는 거는 항상 그 보면서 내가 서울 올라오는 이유도 물론 그냥 쉬려고 오는 것도 있지만 존나 오면 내가 자극을 받아. 아, 그러니까 비교하면 나, 내가 철현이 저 나이 때는 저렇게 못했는데 너희들한테 많이 배우고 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내가 네 나이 때를 돌이켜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
음.
그냥 근데 일단 부딪혀보니까 뭐 이십일 년 어쨌든 니는 유튜브를 이제는 조금 더 박차를 가하고 꼼꼼하게 한번 해볼 생각이네.
음. 음. 네.
몇만이 목표야? 그냥 가시적으로 그냥 우리끼리 지금 그냥 대충 하는 말로.
어,
구독자 지금 몇이? 삼천사백?
삼천오백 뭐 이런 아마도?
삼천오백 정도? 음,
근데 저한테는 구독자가 진짜 하등 중요한 게 아니지만은 그냥 수치적으로 봤을 때 실버 버튼 받을 정도가 빨리 되면 좋겠고, 에, 그쵸.
음. 약간 상징적인 게 있으니까. 음.
한 십만 이 정도가 되면은 마음적으로 좀 편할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사실 보장할 수 없는 게 구독자가 많은데도 조회수가 안 나오면 오히려 아, 마음이 더 힘들 것 같아서 저는 그런 걸 떠나서 그냥 꾸준히 유튜브만 해도 돈을 벌 수 있을 만큼 벌고, 음, 그리고 나, 나머지 시간에는 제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공연하고 토크 콘서트 기획해서 다니고 뭐 강연이나 엠씨나 공연자 섭외가 오면 다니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삶을 서른 살에 딱 만들어 놓고 싶어요.
음. 역, 역린이지. 아, 아. 음, 생활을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음, 음. 서로 삼십 대.
예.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더 뭐 잘 돼서 뭐 진짜 방송에 나간다던가 아니면은 그런, 사실 몸값이 계속 올라갈수록 저는 시간이 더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 몸값이 올라가면 그냥 돈을 더 벌려고 애쓰는 것도 좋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저는 시간을 많이 벌어서 제가 가진 것들을 이제 좀
나누고 싶다.
어 뭐 그러니까 돈 쪽으로 나누고 싶은 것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뭐 책으로 쓴다던가 음악으로 만든다던가 뭐 컨텐츠로 풀고 콘서트를 한다던가 이런 걸 계속 해보고 싶어요.
공유하고 싶다. 음, 음,
그게 서른, 삼십 대의 목표.
음.
그래, 내일모레 오십인 내가 내일모레 서른인 <laughs> 니를 응원할게.
네, 고맙습니다.
어. 그래, 너는 나 같은 그런 헛다리는 안 짚을 것 같다.
아, 아니에요.
이미 니는 내보다 몇 년 더 좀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했던 고생을 이, 삼 년 먼저 한 것 같고.
음, 음.
아니.
근데 형이 먼저 살아가면서 사실 경험했던 걸 저희한테 들려주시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기준점이나 어떤 그런 간접 경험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화이팅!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고.
예.